잠깐만요. 청주차 예. 예. SBS 개그맨 박세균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래.
불우한 이웃을 도웁시다.
불우한 이웃을 도와야지.
아, 자기야. 근데 제가 자기소개 SBS 개그맨이라고 해도 개그맨 마저 이럴 수도 있어요. 한 번도 보질 못한 것 같아서 다 이해합니다. <laughs> 저희 부모님도 저를 못 봤거든요. <laughs> 생계를 위해서 다른 일을 하고 있어요. 이 일을 하면서 열심히 살고 있는 제 모습을 영상으로 남기고 싶어서 이렇게 출연하게 됐습니다.
지금 새벽 여섯 시 반인데 이렇게 일찍 나가시는 이유가 있나요?
네네. 아침에 또 오픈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사자 들어가는 일을 하고 있는데, 사자라면 뭐 의사 뭐 이런 게 많잖아요.
어떤 일 하고 계신 거예요? 예.
저는 정육사.
음, 바쁜 거네요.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움직이시는 게.
아침 엄청 바쁘죠. 제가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일과가 시작되거든요.
음, 네.
아침부터 어 오빠 말하고 있잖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laughs>
정육사면 어떤 일 하시는 건가요?
그 마트 가보시면 마트 안에 정육 코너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웃찾사가 없어지고 나서 이제 설 무대도 없고 그래서 나이도 있고 부모님이 또 걱정도 많이 하시고 하다 보니까 일단은 이 일을 한번 해보자 그래갖고 추천을 해줘서 이 일을 하게 됐습니다.
이 정육사 일은 월급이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사람의 능력에 따라 틀린데 오백도 받는 사람이 있고, 손이 빠르고 한 사람이 두 명 몫을 한다던가 뭐 그러면 아무래도 좀 더 받겠죠.
네. 개그 하시다가 그만두시고 다른
그만 안 뒀다니까. 몇 번을 얘기합니까?
한 번 얘기함.
<laughs>
이 정육사 일하시면서 개그 일은 좀 소홀하시잖아요.
네네.
면의 일은 아,
소홀한 게 아니라 못하죠. <laughs> 예, 뭘 소홀을 해요.
아, 예.
예.
지금 이제 개그 일을 못하고 지금 정육사 일을 하고 계신데 이 일에 만족을 하시나요?
예. 네네네. 만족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행복합니다.
음, 만족하신다는 뜻인가요?
예, 만족합니다.
네.
아유, 자꾸 눈물이 나지 근데?
쉬는 날은 언젠가요?
쉬는 날은 없습니다.
정육사 일하시면서 개그를 다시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없나요?
네네네. 뭐 이 일이 하기 싫은 일이라는 건 아닌데 당연히 제가 십 년 이상 몸담았던 일을 하고 싶죠.
지금 이제 어디로 가는 건가요?
이제 이제 원래 제가 일하는 매장. 시간이 잠깐 짬이 나서 제가 일찍 일어났잖아요. 밥을 꼭 챙겨 먹어야 돼서 너무 배고파갖고 <laughs> 일이 안 돼.
네.
아침 맛있게 먹겠습니다. 잠깐만요.
종, 종교가 어디세요?
무교입니다. 영상 찍고 있어서 <laughs> 한번 연출 한번 해봤습니다. 착하게 살고 있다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갖고. 저는 사실 뭐라고 기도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볼 줄 알았는데, 예. <laughs> 완전히 의외의 질문이 들어와서 좀 당황한 기색이 있었는데,
뭐라고 기도하셨나요?
제발 라면물을 잘 맞췄기를. <laughs> 하!
이렇게 오시면 어떤 일부터 하시는 건가요?
오픈을 할 준비를 해야 돼요. 부분육으로 들어온 고기를 일일이 다 상품화 시킬 수 있게끔, 손님이 가져가기 편하게 시게끔 이렇게 만드는 게 아침 작업의 시작입니다.
네.
이 목장갑을 끼는 이유는 미끄러지지 않게, 미끄러지면 칼을 다루는 일이라서.
네. 음, 지금 하시는 작업은 어떤 작업인가요?
삼겹살 구워 먹을 수 있게끔 잘라 놓는 거예요. 삼겹살 한 근 주세요. 그러면 바로 그 자리에서 잘라 드릴 수 없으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네.
그날 소모할 수 있는 양을 썰어 놓는 거예요.
네. 어, 처음에는 이런 기술이 없었을 텐데, 이게 배우는데 많이 힘들진 않으셨어요?
네네네. 겁이 많이 났죠. 겁이. 혹시 다치진 않을까?
음, 네.
원래는 그만, 그러니까 없어졌어도 계속 더 하려고 했었어요.
네. 아, 개그를.
그러니까 한번 끝까지 해보자.
네.
내가 좋아하는 일이니까 잘못되더라도 와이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자식, 처자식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네.
그래서 혼자만 책임지면 되니까 누구한테 폐 끼치는 것도 아니고 끝까지 한번 가보려고 했었어요.
네.
진짜로.
음,
사람 마음 뜻대로 되진 않더라고요.
어,
자식된 도리라는 게 있잖아요.
네.
낳아주신 것도 은혜인데 나도 뭔가를 해야 되지 않나. 내 욕심만 채울 수는 없어서 그래서 <laughs> 일을 시작하게 됐죠.
네. 예?
일을 시작하게 됐죠.
음.
그거 조용히 해라!
<laughs>
<laughs> 그거 씨 깽가리를 왜 쳐? 다친 날도 아닌데. <laughs>
냉장 창고에서 이렇게 일하시면 많이 춥진 않나요?
지금 바람 날리시는 거 보이시죠?
네.
냉장 온도가 항상 영상 일 도 이렇게 맞춰놓거든요. 당연히 안 추울 수가 없어요. 여름에는 진짜 여기 들어오는 게 너무 시원해요. 근데 겨울에는 너무 추워서 이렇게 두껍게 안 입으면 진짜 감기 자주 걸려요.
네. 어, 여기서 일하시면서 가장 힘든 건 어떤 건가요?
서비스업 하는 사람들이 다 똑같은 마음일 수도 있는데 손님 때문에 많이 힘들죠.
네.
아, 이걸 웃기게 얘기할 수도 있고 진지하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얘기할까요?
섞어주세요.
기억에 남는 손님 중에 하나가 맛있게 먹었다고 음료수를 하나 사들고 오신 거예요.
어, 네.
힘드신데 고생이 많다고. 그때 이제 보람을 느끼긴 하는데 제일 힘들 때는 물건을 훔쳐갈 때.
네.
<laughs> 근데 물건을 훔쳐가요.
네.
근데 내가 여기 관리를 하는 거잖아요. 회사 입장에서는 <laughs> 물건이 없어지면 누구를 의심하겠어요.
네.
너무 힘들죠. 난 내가 아닌데 누군가 가지고 간 거네.
네.
그때 이제 손님들 때문에 너무 힘들죠.
네. 여기 소고기도 그러면 작업하시나요?
아, 그럼요.
그럼 소고기는 한, 한 점씩 뜯어 먹어도 되지 않나요? 센 걸로?
아, 센 걸로요?
예.
에이, 뭐 늑대도 아니고 그걸 왜 먹어요?
예.
사자야? <laughs> 아, 구워 먹으면 되지 그걸 뭐 생으로 먹어요.
아, 물건이 없어진다고 하시니까 혹시 뜯어 드셨나 싶어서.
아, 아, 제가?
예.
저 이빨이 약해서 생으로 뜯어먹지 못합니다.
물건을 어떻게 훔쳐가나요?
어, 가방에 옆에 보셨죠?
예?
가방에다가 넣어서 가져가시는 경우도 있고, 그걸 가져가는 것도 봤어요.
예.
그걸 잡을까까지 생각해봤는데 오죽하면.
어, 네.
예.
음.
물론 그걸 병적으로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
근데 그거 가만히 보고 놔두면 공범 아닌가요?
아니죠.
네.
공범은 아니죠. 그러고 나서 잊어버리니까. <laughs> 그걸 봤는지 잊어버리니까.
그러니까 못 본 척한다.
네, 그죠.
그럼 공범 아닌가요?
아, 공범이 아니라.
예.
<laughs> 아, 뭐 이런 것까지 찍으세요.
네, 아까부터 계속 드시던 얘기 뭔가요?
아, 제가 옛날에 이런저런 뭐 막노동도 뛰고 그러면서 건강을 잘 못 챙겨갖고 건강이 많이 안 좋아요. 물이라도 좀 좋은 거 먹으려고.
음, 네.
네, 새싹보리라고. 잠깐만요. 청주차 드릴게요.
네.
예. 예, 여보세요? 예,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네네. 예, 오늘 몇 시쯤에 오실 겁니까?
지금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 나 또, 씨, 간만에 새로운 질문이네요. 저희 부모님도 이런 질문 잘 안 하는데, 예, 맞습니다. 없습니다.
너무 가슴이 아파.
누가 때렸어요, 가슴? <laughs> 지금 옆에서 안 듣는 척 하시면서 <laughs> 계속 귀는 열어두시더라고요.
<laughs> 예. 여자친구는 안 사귀는 이유는 따로 있으세요?
네. 됐죠? <laughs> 됐어요? 한 번 더? 자, 이제, 이제 확실히 이거 아셨을 텐데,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예.
말로 굳이 해야 돼요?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소 기름인가요?
소, 돼지 뭐 기름인데, 화장품 용도인가?
네. 네.
아니면 비누 재료로 쓰이죠.
이렇게 맨날 아침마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침마다는 아니고 수고할 때마다. 네, 기름칠 좀 해줘야 되겠는데? 맞아. 네. 칼도 자기 능력이에요. 빨리 써는 사람이 있고.
어, 지금 빨리 잘 써시는 건가요?
아니죠. 날라다니는 사람들이, 초샤이한들이 너무 많아.
네. 지금 잘 못 하시는 건가요, 그러면?
근데 그런 분들이 있는데 많이 다치시죠.
어,
네, 저는 제 몸이 더 소중하기 때문에 나는 안 다치는데?
네.
이렇게 보는 분도 있어요.
네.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음, 손님이 기다리던 말던 몸이 중요하니까 천천히 써신다는 건가요?
어, 어.
아, 맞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자영업을 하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또 서비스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자면 지금 많이 힘드실 거예요. 참고 견디다 보면 좋은 날이 올 거니까 이 위기를 어떻게든 벗어나야 되잖아요. 저도 지금 견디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 화이팅 하시고요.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휴먼스토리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